먼저 일 차전 총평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일 회 김현수 선수와 문보경 선수가 아, 선취 타점을 올려주면서 어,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우리 쪽으로 가져올 수 있었고, 또 조금 끌려가는 상황에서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에, 박해민 선수의 홈런과 또 신민재 선수의 삼 루타로 어, 시-, 또 그리고 신민재 선수가 좋은 베이스 러닝으로 어, 득점을 해주면서 전체적인 경기를 여유있게 풀 수 있었고요. 또 투수 쪽에서는 톨허스트 선수가 아, 선발로서 어, 자기 역할을 잘 해줬고, 또 승리조인 송승기 선수, 김진성 선수, 유영찬 선수가 아, 전, 자기 이닝들을 잘 책임져 주면서 어, 오늘 어, 완벽하게 승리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문동주 선수 데뷔를 좀 잘하고 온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실전 감각 저하에 대한 우려도 없이 타선이 대폭발했는데 어떤 부분이 좀 주요했다고 보실까요?
아, 문동주 선수의 직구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높기 때문에 아, 직구를 스트라이크 이전에 에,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낸다면은 저희가 좀, 어, 공략을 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전력 분석에서 분석을 해준 대로 타자들이, 어, 직구 타이밍에 에, 좋은 안타들을 만들어내면서, 어, 타격에서 전체적으로 첫 게임에서 잘 풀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공수에서 박해민 선수의 좀 활약이 많이 빛났거든요. 감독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아, 오늘 또 박해민 선수가 일 회 쉽지 않은 타구였는데 문현빈 선수의 타구를 잡아주면서, 어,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또 우리 쪽으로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됐고, 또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박해민 선수가 홈런을 기록하면서, 어, 저희가 승리하는데 오늘 주장으로서 또 팀의 리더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박해민 선수의 호수비와 홈런 중에서 어떤 게 더 짜릿하셨을까요?
아, 홈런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유는요?
아, 가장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아, 이렇게 추가점이 안 나면 계속 끌려갔다 끌려갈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는 포인트에서 또 오 회에 그 홈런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경기를 여유 있게 풀어나갈 수 있는 여유를 박해민 선수가 만들어 줬습니다.
한국 시리즈 역대 일 차전 승리팀의 우승 확률이 칠십삼 점 이 퍼센트더라고요. 감독님께서는 그 확률을 잡으셨는데 그 의미를 좀 어떻게 보실까요?
아, 저는 그 의미보다는 아, 일 승은 또 끝난 거고, 어, 한 경기 한 경기 한국 시리즈는 이기든 지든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내일 경기에 집중해서 또 일 승을 하는데 한 경기에 집중을 하는 게 아, 포스트 시즌 한국 시리즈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이긴 거는 오늘 이긴 걸로 끝난 거고 내일 경기에 집중하겠습니다.
내일 한화가 이 차전 선발 투수로 엘지에 강한 류현진 선수를 예고했거든요. 좀 어떻게 공략하실 생각이실까요?
네. 아, 류현진 선수가 저희 타자들을, 어, 체인지업을, 어, 가장, 어, 결정구로 쓰면서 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아, 그 체인지업을 어떻게 참고 그 체인지업 이전에 공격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엘지 이 차전 선발 투수 예고해 주시고 각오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엘지의 이 차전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고요. 어, 또 내일 또, 어, 열심히 준비해서, 어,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치리노스 선수가 아닌 이유가 어떤 걸까요?
아, 치리노스 선수가 어제 자고 나서 옆구리에 담이 좀 와가지고 어, 급하게 에, 고민을 하다가 아, 임찬규 선수가 잠실에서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또 좋은 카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데일리 엠브이피 되신 거 축하드리고 먼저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All right, congratulations on your M V P, daily M V P today. Uh, can you give some words about the game?
Uh, yeah, it was a great game overall. Um, I mean, the boys showed up today, and I, I knew that they were gonna come out swinging, so it was great. I mean, just giving my best effort, uh, every inning and, uh, letting my defense work behind me. And, you know, yeah, overall it was a great game, and, uh, everyone, everyone played a, a big part today.
어, 네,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경기였던 것 같고요. 타선의 지원이 좀 이닝 계속해서 있었기 때문에 좀 거기에 힘입어서 더 피칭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았고, 그리고 매 이닝 제 뒤에 있는 수비들을 믿으면서 계속 던지려고 했었고요. 오늘 팀 뭐 모두 한 명 한 명 모두가 자기 역할을 충실히 다해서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승리 투수가 됐거든요. 그런 호투의 원동력을 꼽자면 어떤 부분을 꼽고 싶으실까요?
Well, you became the winning pitcher of the very important game of the series. Uh, is there any like reason or is there any particular thing that you focus on?
Um, I wouldn't say there's one reason, but I think, you know, the biggest thing is just giving my team a, uh, you know, a chance to win today and being able to go deep in this game and give them six strong innings and let the bullpen come in and finish it. So, I mean, yeah, it was just a overall good performance from everybody, and, you know, we just gotta keep it going.
네, 뭐 딱히 한 가지 원동력을 굳이 꼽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보여드리고자 했었고, 그리고 팀이 좀 승리할 수 있는 발판이 되조, 되고자 했던 게 제일 큰 원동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한화가 플레이오프 때 타격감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한화가 플레이오프 때 타격감이, 타격감이 좋았는데 공사로 어떤, 어떤 전략을 짰는지 궁금합니다.
Well, Hanwha's hitters were uh, they were fired up in the playoffs. If you uh, if you prepare any game plan against to compete against those hitters, they were hot.
Say that again.
That if you had any like preparation in particular that to face against and compete with the Hanwha's hitter.
Yeah, I would just say, you know, trusting, uh, trusting everything overall, you know, the preparation that we had been doing over the last month or so. And I think the biggest thing today was just being able to execute. Um, you know, I lost it a little bit there in the sixth, but I think overall the execution today played a huge part in just being able to, uh, make pitches when I needed to.
아, 네, 일단 저희가 한국 시리즈 준비 기간 동안 모든 선수들이 너무 많이 열심히 준비했었고, 그리고 오늘 좀 최대한 많은 이닝을 가려고 노력했고요. 어, 뭐 육 이닝에 좀 제가 흔들리긴 했지만 최대한 많은 이닝을 이끌어가서 나중에 불펜들이 올라오는 거에 좀 기대를 걸었고, 좀 그냥 전반적으로 모든 모든 부분들이 잘 들어맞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일 회 톨허스트 선수가 좀 흔들릴 때 박해민 선수가 정말 중요한 수비를 해줬거든요. 당시에 좀 어떤 생각이 들었고 얼마나 큰 도움이 됐을지 궁금합니다.
Well, in the first inning, uh, we had a little difficult situation there, and uh, Hamin came up with a big play with the defense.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Yeah, I mean, that guy's, if n-, you know, one of, if not the best center fielder in this league. So, you know, being able, being able to have him in center field and, uh, you know, play just tremendous defense behind me, it's just, uh, it's, it's nice as a pitcher knowing that, you know, those tough plays he's able to make. And I mean, yeah, today was a huge catch in that first inning, and it just kinda set the tone going forward. So yeah, that was, that was nice to have.
어, 네, 일단 저희 팀 주장 박해민 선수가 뭐 모든 분들이 동의하시겠지만 저 지금 KBO 리그에서 제일 잘하는 중견수이고, 그리고 아, 박해민 선수뿐만 아니라 저희 팀이 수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투수로서는 그런 수비가 제 뒤에 있다는 것 자체로만으로 좀 자신감을 얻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건 박해민 선수에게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일 차전 승리 투수가 된 것은 본인에게 좀 어떤 의미일지 궁금합니다.
Uh, it, what would what would this uh be, becoming the win, winning pitcher of the first game mean to you?
Uh, yeah, I mean, it's a, you know, it's an honor, but I think the biggest thing is just being able to win as a team overall. Um, personally, if I got the win or no decision, like it, it wouldn't matter. I think the biggest thing is that, you know, we ended up winning the game, and I think that was just the, the biggest thing overall.
네, 뭐 일단 승리 투수가 되, 된 것도 정말 기쁜 기쁜 결과이지만 일단 팀이 승리할 수 있, 있던 있, 있는 게 제일 큰 것 같고요. 뭐 제가 승리 투수가 만약에 오늘 승리 투수가 됐, 됐었건 아니면 no decision이 됐었건 저에게는 그런 개인적인 결과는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팀이 일단 일 차전 승리 가져갈 수 있는 게 제일 큰 제일 크, 제일 기쁜 것 같습니다.
Congratulations. 박해민 선수 오늘 공수에서 엄청난 활약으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먼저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확률이 일 차전을 잡아야 확률이 가장 높은데 그 일 차전을 잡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먼저 일 회 나왔던 그 수비가 정말 대단했거든요. 정말 어려운 타구였고 그거를 끝까지 쫓아가서 잡아냈어요. 지금 당시 어떤 생각으로 쫓- 쫓아가셨을까요?
사실 좀 긴장했는지 첫발 스타트가 좀 무겁게 끊기는 바람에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었는데 그런 플레이가 나온 것 같고, 근데 일 회부터 이제 그런 플레이가 조금 나오다 보니까 긴장감을 조금 떨어, 떨쳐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호수비하고 나서 표정이 그래도 덤덤한 표정이었거든요.
네.
그래도 되게 짜릿하지 않으셨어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첫발 스타트나 이런 것들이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뭐 그런 조금 표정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또 오후에는 또 결정적인 홈런이 나왔습니다. 이제 문동주 선수 상대로 이제 홈런을 터뜨렸는데 또 이제 그 타구를 지켜보다가 배트를 또 멋있게 세리머니 하시더라고요.
네.
당시 어떤 기분이셨을까요?
일단 일 회 점수를 내고 추가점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어서 추가점이 필요하기도 했고 선두타자였는데 또 홈런이 나와가지고 너무 짜릿해서 그런 감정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홈런이 조금 아슬아슬한 타구였잖아요. 좀 어떤 어떻게 좀 지켜보셨을까요?
네. 저는 맞자마자 넘어갔다고 생각을 하고 파울만 되지 말라고 했는데 만약에 안 넘어갔으면 월드스타 한번 될 뻔했습니다. <laughs>
그 당시 투 스트라이크 투 볼이었어요.
네.
그리고 그게 몸쪽 커브였는데 노리고 있던 공이었을까요?
아니요, 워낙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기 때문에 빠른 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고, 네, 첫 타석에 빠른 공을 거의 안 던지고 변화구 승부를 많이 해서 이번에는, 이번 타석에는 아무래도 빠른 공이 많이 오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빠른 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데 운 좋게 조금 변화구가 커브가 앞에서 걸린 것 같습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일 호 홈런입니다.
네.
그리고 개인 커리어상으로도 한국 시리즈 일 호 홈런인데 좀 본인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믿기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상상하지도 않았고 제가 홈런 타자도 아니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에서 홈런을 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는데 일단은 뭐 홈런이 나온 것도 좋지만 결국은 팀이 이길 수 있는데 일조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 한화를 상대로 항상 놀라운 모습을 좀 많이 <laughs> 보여줬거든요. 특히 수비 부분에서 한화를 상대로 어떻게 이렇게 강한 걸까요? 설명이 좀 불가능할 정도로 잘하시거든요.
네, 설명이 좀 불가능하긴 한데 한화가 어쨌든 강팀이니까 조금 더 집중하고 또 시리즈에 들어와서는 더더욱 뒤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내일 이 차전 선발 투수가 류현진 선수로 예고가 됐거든요. 정말 엘지의 강한 선수인데 좀 어떻게 대처하시려고 생각 중이실까요?
일단 오늘은 제가 했으니까 내일은 다른 선수가 해줄 거라고 믿고 뭐 저희 엘지 트윈스가 누구 한 명을 의존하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주전 라인업 아홉 명이 모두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못한 선수들이 내일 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야구 인생에서 그 정도로 큰 빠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뭐 홈런도 많이 못 치기 때문에 빠던을 할 일이 거의 없는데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좀 큰 액션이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시즌 중에 한화 팬들로부터 이 대전 출입 금지라는 애교 섞인 원성도 들으셨는데 이제 한화 팬들의 이 원망이 더 깊어질 것 같은데.
세 경기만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전에는 또 한 이십여 년 만에 한국 시리즈였잖아요.
네.
선수들도 상당히 긴장을 그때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또 이 년이 지난 지금 보셨을 땐, 주장으로서 보셨을 때 분위기가 어떻게 다른 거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한국 시리즈라는 무대가 정말 부담감이 많고 긴장도 많이 되는데 선수들이 정말 기량이 뛰어나고 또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게임을 잘 풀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면 조금 전에 애기들이 여기서 야구 엄청 잘하던데 아빠가 오늘 이렇게 대활약을 하고 이렇게 훌륭한 선수인 걸 잘 알고 있나요?
네. 네.
잘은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도 만나자마자 아빠 홈런 쳤어? 라고 물어보고 이제 야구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서 아빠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응원들을 많이 해주기도 해가지고 조금 더 책임감이 생기고 아빠로서 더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생했습니다.